죄인 중에 죄인인 우리들이 하나님 계시는 이 자리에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들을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감사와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심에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우리의 죄와 허물을 고백하며 참회하오니 저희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머리 숙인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살아온 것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것을 망각하고 삶에 대한 모든 것 속에 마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인 양 자신을 합리화 속에 살아가면서 이기적이고 위선하였으며 거짓말과 교만함과 자만 속에 오직 자신의 육적인 삶을 위하여 생활하였음을 고백하고 회개함으로써 속죄하며 뒤돌아봅니다. 베드로처럼 나만을 위하여 주님을 수없이 부인했고 가룟 유다처럼 십자가의 사랑을 뒤로 감추고 세상과 타협하며 주님을 팔면서 살아왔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사 이 모든 것이 잘못되었으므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염된 저희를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주님 닮은 성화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허락하옵소서. 언제나 늘 지켜주시는 주님의 말씀 따라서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머리 숙이고 하나님 아버지께 눈물로 간절히 용서를 구하는 우리가 되도록 허락하옵소서. 지식이 아닌 머리로만이 아닌 가슴 속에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믿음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사 성령의 뜻 속에서 임할 수 있도록 허락하옵소서. 하나님의 실체를 보지 못하는 믿음으로 인하여 입으로만 거칠애로만 하나님을 찾을 것이 아니라 거룩하고 구별된 삶과 예배 속에서 신앙의 분별함의 능력을 주시사 인간의 보이기 위한 인본적이고 이기적이며 위선적인 믿음이 아니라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자들이 다 되어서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 어떠한 사탄의 게임에도 들어가지 않도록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안목을 더욱더 넓혀주사 언제나 바른 길로 나아가는 굳센 믿음을 주시옵시고, 인생의 짧은 생을 위하여 욕심에 안주하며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배없는 큰 믿음을 주시옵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성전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허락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죄사함을 받아 구원에 이르도록 도와주시사 좌우로 치우치는 마음이 없도록 다스려 주시고 마음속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허락하옵소서. 새순이 돋아나는 봄철의 길목에서 교회 내의 모든 예정된 계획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역사 주관하시사 우리 교회의 각 기관마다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활기찬 공동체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장과 도약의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귀한 말씀 선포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목사님을 단위에 세우셨사오니 주시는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떨어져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한 세상 살아갈 때 그 말씀의 힘으로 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거울 속에 나를 깊이 성찰하게 하시고 고난과 고통 뒤에 더 큰 부활의 기쁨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고난에서 소망으로 바꾸는 시간들로 채워지게 허락하옵소서. 예배를 드리는 시간 성령 안에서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기도 속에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들과 교직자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에게 영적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아무리 어려운 고난과 고통이 있다 해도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십자가를 지고 수치와 굴욕과 고통을 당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허락하옵소서. 성도님들이 모든 가정과 가족이 각양각색 기도와 소망의 짐을 지고 하나님 아버지를 뵙고자 합니다. 모두 열람, 흠향, 청산해 주시고 배없는 영광을 주시옵소서. 하늘빛교회 모든 가족들에게 더욱더 성숙되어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어떠한 상황이 우리에게 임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살아가길 원하오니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적인 어떠한 유혹이나 어려움도 인내하며 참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